헌재 감사원장과 검사 3명 탄핵 모두 기각. 윤석열 파면 선고를 앞두고 헌법재판소가 13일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안을 기각했다. 지난해 12월 5일 국회는 대통령실 관저 이전에 관한 부실 감사와 전현희 당시 국민권익위원장에 대한 표적 감사 등의 이유로 최 감사원장을 탄핵 소추했다. 그러나 헌재는 일부 법률 위반 혐의는 인정되나 불순한 의도가 있는 것 같지 않고 파면할 정도로 중대하지도 않다면서 전원 일치로 기각했다. 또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되어 탄핵 소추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조상원 중앙지검 4차장, 최재훈 중앙지검 반부패 2부장 검사 등 검사 3명에 대한 탄핵 소추안도 모두 전원 일치로 기각했다. 헌재는 검찰이 김건희를 적절히 수사했거나 수사를 지휘, 감독했는지 다소 의문이 있다고 하면서도 재량을 남용했다고 보기는 힘들다고 했다. 또 검찰이 기자회견이나 국정감사에서 허위 사실을 발언한 문제에 관해서는 허위인지 명확하게 인식하면서 발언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즉 의도적으로 거짓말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고 판결했다. 다만 탄핵 소추권이 남용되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그렇게 볼 수 없다고 명시했다. 헌재가 윤석열 정권의 손을 들어주는 판결을 내림에 따라 윤석열 파면이 더욱 불투명해졌다.